은혜에 대해 살펴볼게요. 히브리어로 이 말은 하눈이고 명사형인 헨과 관련이 있죠. 헨은 은혜 또는 호의로 번역되는데요. 성경 전체에서 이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먼저 헨에는 기쁨을 주는 또는 호감 가는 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은 뛰어난 시인의 입술이 헨을 머금고 있다고 표현하는데 이는 아름다운 말로 기쁨을 주는 기교가 있다는 말이죠. 또는 반짝이는 보석도 헨으로 된 장식이라고 부릅니다. 눈길이 갈 만큼 호감을 준다는 건데요. 이런 이유로 헨은 기쁨과 호감이 담긴 선물을 표현하는 데 자주 사용되죠. 이 경우에 헨은 은혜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 왕에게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자신의 행위를 헨을 간청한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에스더를 사랑한 왕은 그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이러한 호의를 헨이라 부르는 이유는 그 동기가 기쁨이기 때문이죠. 궁극의 헨은 선물은커녕 잘못의 대가를 치러야 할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건데요. 예를 들어 야곱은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친 지 이십 년 후에 고향에 돌아와 형과 화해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의 헨을 얻고 싶습니다. 마땅한 복수가 아니라 호의를 바란 건데요. 놀랍게도 에서는 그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동생을 사랑해서 받을 자격 없는 은혜를 주었던 거죠. 헨을 베풀려면 관대해야 하고 때로는 인간에게도 그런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그 누구보다 큰 헨을 보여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집트에 노예되었던 이스라엘을 구해주셨지만 그들은 금세 하나님을 배신하고 금송아지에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중재자로서 하나님께 나아가 이스라엘이 받을 자격 없는 은혜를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궁극의 헨으로 응하십니다. 그들을 용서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건데요. 하나님의 이 성품은 너무도 신뢰할 만한 것이기에 시편에는 마흔 번 이상 병이나 위험 가운데 있는 사람들 또는 포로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헨을 간구합니다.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과거에 베푸신 헨을 기억하는 동시에 언젠가 다시 헨을 베푸심으로써 그분의 백성과 모든 피조물을 멸망에서 구하실 것이라고 담대히 예언했습니다. 한편 신약의 저자들은 하나님의 헨을 카리스라는 그리스어로 표현합니다. 은혜로운 선물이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요한복음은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카리스가 사람이 되신 분으로서 어둠과 죽음에 사로잡힌 인류를 위해 세상에 보냄받으셨다고 소개합니다.
바울의 말대로 우리는 살았으나 죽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기적인 선택이 가져온 파괴적인 결과에 인류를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분의 카리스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죽음보다 강한 생명의 선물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여느 선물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저 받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성경의 저자들이 왜 하나님의 이 성품에 대해 그렇게 많이 이야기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헨을 구할 때 그분은 반드시 너그럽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생명과 사랑 그리고 자기 자신까지 내어주시는 분이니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은혜로우시다는 의미입니다.